건우 왔어? 어, 앉아보세요. 넓은 들판에 아름다운 무지개가 나타났어요. 얼마 후,
아야.
얼마 후, 건우야, 얼마 후 무지개는 차츰 사라지더니
잠깐만.
그 안에서 작은 말이 펄짝 펄짝, 응?
배짜. 빨노 화나무.
헉, 예쁜 무지개색 말이에요.
여기.
홍학이 너울너울 날아왔어요.
낸데.
숲속에 <laughs> 숲속에 무슨 일이 생기면 그만해, 건우 이거 읽을 거야, 빨리.
무슨 게? 네. 뿜빼빼.
어, 언제나 가장 먼저 알고 싶어 하거든요. 넘겨.
누가?
건우가 넘겨. 누가? 누가? 홍학이. <laughs> 홍학이. 원숭이들은?
짱짱.
기린은?
함께 함께.
상큼상큼. 코끼리들은?
킁킁.
긍긍. 무지개색 말을 보려고 몰려왔어요. 뽑아보네. <laughs> 하마하고 악어도 무지개색 말을 보러 왔대.
잠깐만. 에라 에라.
엄마 참고 있다. 근데 어느 날 무지개색 말이 아팠대요. 친구들이 정성껏 간호해줘서 빠딱 일어났대. 햇볕이 쨍쨍 내리쬐었어. 건우야. 풀과 꽃들은
짱. 짱.
시들시들 말라가고 동물 친구들은 시름시름 지쳐갔어요.
짱. 짱. 이름 이름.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물이 없어 너무 힘들어해요. 비를 내려주세요. 만약 비를 내려준다면 무슨 일이든 하겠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면.
아멘. 그랬더니 무지개색 말 몸에서 파랑색이 쭉 빠져나오더니
해충. 아파트.
콸콸콸 강물이 되었어요.
꼬꼬덕이.
또 이번엔 빨간색이 쭉 빠지더니 예쁜 꽃밭이 되었고 초록색이 쭉 빠지더니 파릇파릇 초원이 되었어요.
아파트. 아파트. 어려 좋다.
주황색은 새콤달콤 오렌지가 되었고 노란색은 길쭉길쭉 바나나가 되었고 보라색은 탱글탱글 포도가 되었어요.
오렌지. 길쭉길쭉. 바나나. 포도.
숲가들에는 다시 웃음이 찾아왔어요. 이제 하얀 말은 들판을 다시 뛰어다녔어요. 친구들이 고마워서 빨주노초파남보 목걸이를 만들어 주었대. 그 모습은 무지개 빛이었을 때보다 더 멋졌어요. 이야기.
끝.
어머, 누나가 있네. 다시 이야기.
끝.
건우가 해야지. 이야기.
여기 끝.
끝. <laughs> 끝.
읽어주세요.
그만 읽어요. 힘들어요.
여기.